싱가포르 가본 사람 건물 구조 진짜 독특하지 않음? 근데 이게 알고 보니 디자인 욕심 때문만은 아니었음. 진짜 이유 바로 물이 부족해서임. 싱가포르는 국토에 강, 호수, 하천이 많지 않고 도시화율이 높아서 빗물 모을 공간이 적음. 그래서 물의 40%는 말레이시아에서 수입함. 말레이시아와 계약은 2061년까지만. 문제는 기후변화로 말레이시아도 가뭄을 겪고 있어 물 공급 안정성이 불안하다는 것임. 그래서 싱가포르는 자체적으로 물 공급 비율을 높이기로 함. 그중 하나가 빗물 집수시설로 싱가포르에 17곳이 있음. 싱가포르를 대표하는 랜드마크인 아트사이언스뮤지엄, 마리나베이샌즈처럼 독특한 디자인 요소가 알고 보면 빗물 모일 수 있도록 설계한 것임. 모인 빗물은 정제 과정을 거쳐 식수와 생활용수로 공급하고 있음. 두 번째는 DTSS라는 하수 재활용 시스템임. 싱가포르 전역에는 지하 10m 깊이로 48km에 달하는 분류식 하수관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데 가정이나 공장, 산업시설 등에서 나온 하수는 DTSS를 통해 모이게 됨. 이렇게 모인 하수는 초고도 정화기술을 거쳐 NEWater라는 물로 재탄생됨. NEWater는 고순도 산업용수, 상업용 냉각수, 생활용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됨. 그리고 바닷물을 정화해 담수를 생산하는 아시아 최대 해수 담수화 시설이 또 곧 있음. 그것도 2035년까지 지속적으로 늘릴 예정이라 함. 만성적인 물 부족을 극복하기 위해 1970년대부터 국가 차원에서 물 자원 확보 방안을 연구한 싱가포르의 물 재활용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 전문가들도 싱가포르는 2050년까지도 물 부족 위기를 겪지 않을 것이라 전망하고 있음. 물 부족 이제 남 얘기가 아님. 기후변화 환경오염 때문에 우리도 언젠가 물 부족을 체감할 수 있음. 더구나 반도체 등 첨단 산업에도 필요한 물이 장난 아님. 환경부는 물 부족 지역과 첨단 산업단지의 안정적인 물 공급을 위해 지하수 저류댐, 해수 담수화 시설, 하수재이용 시설 등 대체 수자원 활용 방법으로 물 부족을 최소화할 예정임. 물 부족은 환경, 복지, 안보 문제까지도 될 수 있음. 안정적 물 공급 능력 확보로 우리도 물 부족에 대비해보자고.